도를 아십니까? 자, 오늘은 음양학수지역 56번째 화산역회입니다. 자, 화산여란 무엇인가? 우리 인생을 60평생 혹은 120평생 잡더라도 인생은 나그네 같은 인생입니다. 여행을 한다는 거죠. 태어나서부터 죽을 때까지. 즉 인생은 여행기를 화산여에서 풀어봅니다. 자, 하늘에 태양, 밝음, 진리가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는 모두가 진리를 찾아서 이 세상을 태어난 겁니다. 자, 아래는 산, 정지, 멈춤이 있습니다. 장애가 있습니다. 그렇죠. 화산여를 합쳐보면은 우리는 이 3차원 물질계에서 많은 장애를 만납니다. 그러나 우리가 추구하는 것은 하늘에 있는 진리를 추구해야 합니다. 진리를 추구해야 인생은 순탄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상당히 어려운 주역입니다. 그러나 상당히 쉽게 드립니다. 바로 쉽다고 말하는 것은 양과 음으로 결말을 짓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양은 남자요, 음은 여자라. 양은 길이요, 음은 흉이라. 양은 높고 음은 낮다. 고절 뜻하는 겁니다. 양은 하늘이요, 땅은 음이라. 시작합니다. 자, 초륙은 자, 주인공 여면서 려라고도 있습니다. 려라고 할 땐 나그네의 뜻입니다. 나그네. 인생은 나그네 길. 초륙입니다. 아무런 준비가 안 돼 있는 초륙. 엄마 뱃속. 죄송합니다. 엄마 뱃속 너무 쉽게 설명드렸습니다. 엄마 뱃속에서는 할 게 아무것도 없는 겁니다. 무조건 수용해라. 무조건 수용해야 될 나이. 현실계에서는 10대를 말하는 자리입니다. 자, 근데 쇠세라 했습니다. 쇠세. 주역 처음 나오는 것이 쇠자. 쇠가 뭐냐? 이 쇠는 바로 자질구레하다. 자질구레. 예. 소인을 뜻하는 겁니다. 소인. 예. 생각이 작은 사람. 예. 좀 확대 해석을 하면은 이 쇠세에는 이기주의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기주의자, 나밖에 모르는 사람. 나밖에 모르는 사람. 쇠가 중복됐습니다. 자질구레함이 중복됐다. 소인이 득세한 겁니다. 소인이 득세. 아, 어렵습니다. 10대 상당히 어려운 나이입니다. 여행을 해야 되는 쾌상입니다. 10대 여행은 위험합니다. 전혀 경험이 없는, 지도책이 없는 나이 10대입니다. 자, 세세니, 자, 사기소, 사기소, 취재라. 자, 재앙제자입니다. 재앙제 취할 취자입니다. 취할 취. 재앙을 취했다. 아, 재앙을 취하고 싶은 사람은 절대 없습니다. 그러나 10대입니다. 자, 바소, 극기자. 아, 그래서 얘기인데 이 재앙을 취했다라고 하는 것은 이 생각이 어리다라는 얘기입니다. 생각이 이기적이었기 때문에, 경험이 없는 10대이기 때문에 재앙을 취했다. 즉 어린아이가 뜨거운 불에 손을 집어넣는 거를 상상하십시오. 어린아이가 뜨거운 불에 손을 왜 집어넣을까요? 뜨거운 거를 모르는 겁니다. 손이 탈 줄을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어린아이는 바로 부모의 봉양을 받아야 되는 겁니다. 이거는 물질계 효상이고 도를 아십니까? 천도, 진리를 닦아야 되는 시기입니다. 진리를. 그런데 이 10대 어린아이는 재앙인 거를 몰랐던 겁니다. 예. 하야 상활 땡땡땡 반복되는 이 상이 말하는 것은, 자, 단사를 보게 되면은 양이 와야 될 자리에 음이 와 있습니다. 자리가 바르지 않은 겁니다. 양자리엔 양이 있습니다. 세와 응의 관계를 보면은 양자리에 음이 들어와 있습니다. 어린아이 자리입니다. 하야 지궁이라 했습니다. 지궁. 복잡한 궁자입니다. 막힐궁입니다. 막힐궁. 막혔다. 선비사 마음심. 뜻지입니다. 예, 뜻지. 즉 선비의 뜻이 궁색하다, 막혔다라는 겁니다. 막혀서. 예, 이기적이어가지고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욕심을 부린 겁니다. 어린아이가 말이죠. 하야 재앙이라. 재앙제 또 반복됐습니다. 재야, 야, 어조사야입니다. 어조사야. 재앙을 불렀다. 뜻이 궁색해서 원인입니다. 원인, 결과가 다 나온 겁니다. 단사로는 자리가 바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자, 6이 넘어갑니다. 주인공 또 나옵니다. 여, 나그네 려, 여. 여, 즉차라 했습니다. 즉, 곧, 곧즉입니다. 곧즉차. 차가 버금차. 버금 2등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버금. 차석, 차석하죠? 머무르다는 뜻이 있습니다. 머무르다. 그렇죠. 머무르다. 아, 머무르다. 자, 곧 머무른다. 여행자가 20대 여행을 떠난 겁니다. 20대 29세까지 여행을 떠나는데 머무르는 집을 말하는 겁니다. 집. 숙소죠. 숙소. 예. 자, 도를 알려드립니다. 여기서는 직역을 하면은 집이고 여행자의 집이지만 도의 집을 말하는 겁니다. 도가 머무르는 집. 교회가 될 수 있고 절이 될 수도 있고 성모 마리아의 하우스가 될 수 있는 곳이 예, 요거입니다. 차입니다. 차, 차. 하야. 자, 회기자라 했습니다. 회기자, 회기자.
여러분들 우리 모두 좋아하는 자, 이 재가 재물자자입니다. 재물. 돈 싫어하는 사람 없습니다. 재물, 자본 뜻이 있으면 자본. 예, 20대에는 돈을 무지하게 좋아하는 나이입니다. 예, 회, 품을의 자입니다. 뜻을 품었다. 예, 뭐에? 돈의 뜻을 품은 겁니다. 즉 물질계의 뜻을 품은 겁니다. 물질계. 물질계에 돈이 없으면 안 되는 겁니다. 돈은 황제입니다. 돈이 없으면은 인간 대접을 못 받는 3차원입니다. 하고 양입니다. 회기자는 양입니다. 죄송합니다. 쉽게 설명드렸습니다. 얻어야 됩니다. 득. 뭘 얻어야 되냐? 동, 득, 동, 복, 정. 아주 중요한 자 나왔습니다. 네. 고들정. 고들정, 바를정. 그렇죠. 곧고 바른 것이 바로 천도 진리를 말하는 겁니다. 천도 진리를 아이동입니다. 아이동, 아이동, 복, 복, 종복입니다. 종복. 직역을 하면 종인데, 종복, 종이 어린아이다. 직역을 하면 어린아이지만 여기서는 도반을 말하는 겁니다. 도반. 도반인데 뜻이 바르다. 뜻이 바르다. 음을 말하는 겁니다. 예, 정신을 말하는 거죠. 정신. 정신세계의 완벽한 부처님이거나 예수님을 만나는 거죠. 부처님이거나 예수님이 동복정입니다. 쉽게 설명드려 죄송합니다. 얻은 겁니다. 나는 물질을 얻었고 나의 상대는 정신세계. 나는 물질세계의 왕, 정신세계의 왕. 나는 양, 너는 음. 나는 남자, 너는 여자. 나는 하늘, 너는 땅. 이것이 바로 도입니다. 도. 오늘은 여행자의 도를 풀어드립니다. 자, 상할 땡땡땡 했습니다. 여기 차. 예, 집이 여행 중에 집을 얻었다는 것은 종무 우야라 했습니다. 우야. 자, 종종 나오는 우자. 예, 근심우. 자, 근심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서는 근심이 마침종. 마침종. 왜 근심이 마침내 없을무? 왜 없을까요? 나는 돈과 물질을 많이 버는 능력자고 너는, 내가 얻은 너는 동복정인 겁니다. 아이가 아닙니다. 도반입니다. 복. 예. 종복. 종 아닙니다. 나보다 아랫사람. 세상에는 아랫사람이 없습니다. 아랫사람만 말은 있지만 아랫사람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이 내 <coughs> 마누라가, 내가 얻은 여자가 곧은 여자였습니다. 바른 여자였습니다. 곧고 바른 여자를 얻었기 때문에 마침내 종무하는 겁니다. 자, 93. 자, 여.
여, 분, 여분기, 차 또 나옵니다. 차. 예. 여분기차, 차차. 머무는 집입니다. 도의 집을 말하는데 그 도의 집이 분, 불화자가 있습니다. 나무목 두 개의 불화자. 무섭지 않으세요? 산에서 불이 난 게 산화비인데 나무 두 개의 불, 예, 불사를 분입니다. 불사를 분. 여행 중에 불을 살렀다. 집이 불타버린 겁니다. 30대 상당히 또다시 위험합니다. 30대 찾아온 위기입니다. 나의 집이 불타버린 겁니다. 화재보험을 들어주십시오. 어쨌거나 상기동복이라 <clears throat> 상기동복정이라. 동복정은 말씀드렸습니다. 예수님이요 부처님이요. 쉽게 설명드려 죄송합니다. 예수님이고 부처님이고 정신세계의 리더입니다. 예, 지도자, 음이고 양이고. 그런데 이를상입니다. 상. 우리가 많이 보는 상할상, 죽을 상으로도 사용됩니다. 상갓집 할 때 쓰는 상자입니다. 그런데 불이 타가지고 나의 와이프를 잊어버린 겁니다. 쉽게 설명드려 죄송합니다. 어쨌거나 그래서 려가 됐습니다. 위태로 올려, 위태로 올려 근심우. 근심이 큽니까? 위태로움이 큽니까? 근심은 작고 위태로움이 더 크게 표현됐습니다. 30대를 맞아서 여행하시는 여러분 상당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주의하셔야 됩니다. 20대, 30대 도둑놈 많습니다. 20대, 30대 사기꾼 많습니다. 사기꾼 도둑놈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예? 당신이 사기꾼이라고요? 응. 사기 열심히 치시되 잡히지는 마십시오. 어쨌거나 생활 원문에 없는 꿀팁입니다. 사기꾼은 사기 열심히 치시고 도둑놈은 도둑질 열심히 하시고 그것이 바로 도입니다. 도, 천도입니다. 천도. 사기꾼 여러분 잡히지는 마십시오. 어쨌거나 상황 땡땡땡땡 여분기차는 자, 이 집이 탔다. 내가 살아야 될, 내가 닦아야 될 도의 집이 불타버렸다. 원문에 충실합니다. 여기상이라 또여 이 상할상의 어조사의 그 집이 타버렸다. 예, 아주 대흉이죠. 대흉. 예, 대흉. 이 정도 상에 얻었으면은 입산해야 됩니다. 입산, 입산수도, 입산수도를 권장해 드립니다. 하야 이여 이여여 여가 반복되네. 려여 더불려 더불어 한다. 함께 한다는 겁니다. 그 여행자가 써있자 어조사 있자 써있자 큰 뜻은 없습니다. 아래에 있다 뜻이 저급하다.
그래서 뜻이 낮다는 얘기죠. 뜻이 낮으니 결과는 인과응보입니다. 인과응보, 인과응보. 쉽게 설명드려 죄송합니다. 내가 겨자씨를 심었습니다. 그럼 결과는 겨자를 얻는 겁니다. 내가 수박을 심었습니다. 그럼 결과는 수박을 얻는 겁니다. 내가 사과나무를 심었다. 그러면 결과는 사과를 얻는 겁니다. 뜻이 저급했던 겁니다. 쉽게 설명드려 죄송합니다. 30대 여러분 뜻을 크게 가지십시오. 자, 하야 기의상이하라. 그 의로의로 이자입니다. 여기서 의로의로 이자의 본래 뜻은 바로 또다시 반복되지만 천도를 아마라는 천도. 도를 아십니까? 천도가 의로 사용된 겁니다. 근데 상해버린 겁니다. 상했다. 의가 상했다. 천도. 의가 상했다. 상할상, 죽을 상인데 죽을 상. 예, 버릴 상으로도 상, 버릴 상. 그 천도를 버렸으니 뜻이 저급하다는 얘기입니다. 자, 오늘은 여행자의 10대는 엄마 뱃속이다. 여행 10대는 엄마 부모 말에 순종하시면은 만사가 풀립니다. 자, 20대는 뭘 해야 된다? 구하라는 거죠. 동복정이라 했습니다. 어린아이가 아닙니다. 뜻이 맞는 사람을, 곧고 바른 사람을 20대에 만나야 하는 겁니다. 20대의 뜻이 바른 사람은 누구요? 예수요, 부처요, 석가요, 공자입니다. 우리의 3대 성인 예수를 만나거나 석가를 만나거나 공자를 만나거나 언제 20대에 3대 성인을 만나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독서를 해라, 독서를 해라, 독서를 해라 하는 이유가 있었던 겁니다. 자, 30이 되고 보니까 뭐가 되냐? 30에는 교만해진 겁니다. 예. 교만이 위험한 겁니다. 30대는 교만해서는 절대 안 되는 나이. 그런데 잘 닦고 왔다면 교만하지 않는데 잘못 닦아서 교만하면 30에는 인생 꼬입니다. 30이 됐는데 인생 힘들다. 석가, 공자, 예수를 다시 한번 닦아야 됩니다. 자, 오늘은 여행자의 도. 여러분은 지금 지구별 여행을 하는 몇 대입니까? 몇 대인지 댓글에 남겨주시면은 답방을 해드립니다. 안녕. 여행자의 도, 화산려. 안녕.